하, 오늘 주제는 제 이야기인 것 같네요. <laughs> 아, 장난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주제 짜면서도 아 이거 너 얘기 아닌가.
네. 그러니까 한 번씩 느꼈던 거지 자주 그러지 않고 한 번씩 이런 감정이 없지 않아 있었다.
어. 근데 왜 얼굴이 빨개지세요?
아, 뭐 걸 찔려서요. <laughs>
그 있어요. 한 번씩 외로움에 빠질 때가 있어. 연애는 하지만.
주로 잘 느끼세요, 그런 거?
주로 안 느끼고 어릴 때 좀 느꼈던 것 같아. 형은 잘 안 느낄 것 같긴 해.
나는 애초에 외로움을 잘 안 느껴. 이게 항상 기본값이라.
그게 뭔 소리야?
어?
그럼 계속 외로운 거네?
그러니까 난 몰라, 그거를.
이게 뭔 소리지?
<laughs>
<laughs> 지금도 외로워?
이게 외로운 건가 싶어.
그게 그거 아닐까? 패스?
사이코패스요? <laughs> 거기까지 간다?
<laughs> 다음엔 사이코패스 테스트 한번 해보자.
아, 그래. 그럼 오늘은 어떤 상황에 외로움을 느끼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좋습니다.
시작하시죠.
이거는 외로울 수밖에 없잖아.
근데 이거는 외롭다기보다는 지치지 않나?
왜 지쳐?
아니, 나는 표...
외로워서 아니야?
<laughs> 왜 날 설득하려고 해? 일단 왜 나만 좋아하냐고 느끼는 전제가 나만 표현을 하고 나만 주는 것 같으니까 그러는 거잖아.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상대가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 상대가 나한테 표현하고 있는 게 최선인지 아닌지가 보일 거 아니야. 그럼 딱 봐도 이게 최선이 아니야.
음, 음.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좀 지치지.
그치. 한쪽만 계속 주면 그 아낌없이 주는 나무 봐봐.
음.
외로워 보이잖아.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아니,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어, 외롭다고 볼 수 있을까?
음, 왕자.
새로운 문학적인 관점인데?
나는 이 표현의 중요성이 가장 크다 생각하거든요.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아니 표현을 해야 알지.
뭔가 다 해주고 싶고 그런 있잖아 마음.
그럼 나중엔 안 해줘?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러면 저 컨텐츠 못 찍는다니까요. <laughs> 이러면 약간 뭔지 알죠? 처음에는 약간 부끄러움이 많기 때문에 이해는 해요.
음, 음,
근데 우리 조그만 기준이 있잖아요.
음.
이만큼은 해줘야 한다.
네. <laughs> 아니 뭐 한이 쌓인 사람 같이.
아 <laughs> 어느 정도는 해줘야 좀 아는데 너무 안 해주니까.
표현이 나는 어느 정도 이 사랑의 정도라고 생각하거든.
그죠?
그래서 나는 비슷해야 돼. 내가 한 만큼 받고 싶은 건 아니지만 했으면 좋겠다.
뭐. 그래 나만큼 안 바래.
어.
어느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다. 너무 안 하면 좀 그렇다.
이 사람의 표현이 내가 부족해. 근데 내가 모자라다고 했어. 그러면은 이걸 조금 그래도 올리는 기미가 보여야 좀 이제 마음이 풀리고 사그라들잖아, 지치는 게.
맞지.
근데 그게 이게 쭉 가면은 지치고 힘들고 외롭지. 좀 노력을 해야 되는, 노력 안 하고 나는 원래 이래 이러고 하면은
아, 나는 원래 이래 이런 건 없어.
어, 어, 그건 웃긴 해.
나는 원래 이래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왜 나한테 화내? <laughs>
<laughs> 바꿀 노력을 안 한 거야. 어.
잘못된 거지.
음.
뭐 한마디씩 하자.
뭐 원래 그런데.
<laughs>
너가 아까 초반에는 표현을 많이 하고 사랑을 준다 그랬잖아.
음.
근데 오래 사귀었는데 받는 게 너무 당연하다고 느끼는 순간 또 그렇죠.
맞아. 이, 이거 너무 당연하면 안 돼요.
뭔가 받기만 한 연애 말고 서로 줄 수 있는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
사랑을 주는 연습도 필요해.
오, 맞아요, 맞아요.
오, <laughs> 너무 잘했지.
오, 오.
<laughs>
아, 그리고 이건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나는 처음에 내가 사랑 표현했는데 상대방이 같이 안 받아주잖아?
음.
그러면 아, 나중에는 바뀌겠지, 나중에는 잘해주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표현을 하거든.
음. 그래서 바뀌었나요?
어, 근데 바뀌었던 것 같아. 아니, 바뀌었던 것 같아.
네, 아 진짜요?
어, 나는 진짜 얘기를 해. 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진짜 큰 다툼이 많이 있었어서.
어.
내가 일 등인 걸 바라진 않아. 근데 일이 먼저인 것도 좋고 자기가 먼저인 건 당연하고 뭐 부모님, 가족 다 괜찮아. 근데 친구보다 살짝 아래면은 그건 조금 난 속상해.
맞아. 그 우선순위가 내 생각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우선순위가 있으면 거기서 느끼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애인이 생기면은 양보를 하는 게 정상적이지 않나?
맞지? 그게 맞아.
그치?
음.
근데 친구들 만나야 된다고 나를 한 일주일 동안 안 만나. 그건 웃기잖아. 그럼 생일이면 이해하겠는데 뭐 평소에도 막 그럼 난 서운해.
외로움은 안 느끼고?
응, 서운해.
그게 외로움 아니야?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아, 외롭기까지는 하진 않아. 빡쳐 그냥. 어이씨, 왜 나 안 만나.
<laughs> 난 집에 가서 서운할 것 같은데? 서운하니까 외롭지.
음, 비슷한 감정이긴 하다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나는 일과 사랑이 있으면은 난 일이 우선순위여도 나는 이해할 수 있어.
아, 그죠. 근데 친구들과 만남이야. 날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들이랑 만난대. 그리고 인스타에 스토리 엄청 재밌게 놀아가 막, 어, 재밌음성, 재밌음성 이래.
아, 그러니까 이러면 서운할 것 같아. 친구랑 있을 때 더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러면 속상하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나랑 있을 때 핸드폰만 하다가 친구들이랑 있을 때 재밌게 놀고 막 스토리 올리고 막 하면 개빡치지.
어, 스토리 막 <laughs> 어.
난 특히 기념일이나 아니면 좀 빨간 날, 크리스마스. 누구 봐도 연인들끼리 만나는 날인데 나 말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호캉스 간다.
아,
아, 이거 난 이만큼 서운한 게 없는 것 같아.
어, 그쵸.
초라인 것 같아 막.
나는 이제 어느 정도 기대는 하고 있잖아. 어, 이번에 이제 발렌타인데이니까 발렌타인 커플 선물 뭐 생각하고 만나서 뭐 해주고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그게 아니면 속상하죠.
어, 맞지. 스타일 어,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나만 하는 연애 같아.
그가 어떤 연애를?
아, 이거 <laughs> 오늘 뭐 유행어예요? 그거 한번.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걔는 이 순위인데 걔는 내가 사 순위 막 이러게 되면 외롭지 않나? 나는 친구보다 너가 먼저인데 너는 그게 아니네? 안 외로워?
어, 어, 외로워. <laughs> 외로워. 외로워, 외로워. 그런 사람들 또 특징이 뭔 줄 알아? 상황이 반대되잖아? 그걸 용납 못 한다? 넌 내가 왜 이순이야? 이랬던 것 같아 나는.
내로남불.
그리고 아까 형이 말했잖아.
음, 음.
일이 우선일 수도 있다. 근데 난 좀만 좀 말을 이쁘게 했으면 좋겠어.
아, 어, 어,
일이 우선인 거 알아. 머리는 이해해. 근데 마음을 이해 못하거든, 솔직히 말해서.
어, 어.
그걸 잘못 말하면 진짜 얘 나 안 좋아하나라고 생각할 들 수 있습니다.
머리는 이해되는데 마음이 이해 안 되는 거 인정.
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정말 중요해요. 아, 이렇게 말해줘야 돼.
정말, 예.
아, 너 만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다.
그지? 나 일이니까 너가 이해해. 이것보다는 말 이쁘게 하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어, 저한테 그러세요?
<laughs> 아, 말 알았죠? <laughs> 지켜봅니다.
연애에 있어서 갑을 관계가 있다 생각하세요?
있지.
넌 뭔데?
나는 중간이야. 그러니까 나는 없는데 있다고는 생각해.
어.
나들 반값.
어?
<laughs> 나들 반값.
아, 낮에는 을이고 밤에는 갑이다. 아, 낮에 밤이?
어.
어.
서로 이제 싸우고 푸는 관계에서 갑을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 내가 잘못을 했어.
음.
그러면 내가 사과하고 이렇게 하면서 미안해 하면서 풀어져. 걔가 잘못을 했어. 또 내가 사과를 하는 것 같은?
아, 그러니까 항상 걔가 잘못을 해도 오빠 말을 왜 그러게? 이런 거구나.
맞지, 맞지.
그러면은 얘는 왜 나- 내가 기분이 나쁠 때는 안 맞춰주지?
맞아. 나는 너가 이럴 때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데 그 반대의 입장에서 됐을 때는 안 맞춰주면 그건 진짜 외롭다.
음, 맞아. 근데 나 이거 빡치는데? 안 외롭고?
근데 나도 이건 외롭진 않다? 아니, 아니 난 이거 외로움. 아,
뭐?
외로움이란 단어를 몰라? 빡치는 게 외로운 거 아니야, 형은?
그래?
나는 특히 싸웠을 때 근데 맨날 나만 화해서 요청을 해. 나만 잡고 있는 연애야.
아,
그런 거에 있어서 얘가 맨날 갑이려고 하고 나는 을이고.
한 명이 놓으면 끊어지면
그래, 그지. 그런 거 같아서 갑을 관계가 되게 나는 좀 뭔가 좀 그렇다.
그렇기도 하네요.
바- 갑을은 뭐 밤에만.
이게 뭐야?
<laughs> 아, 그러니까 밤에 이제 서로 이제 화해를 하려고 이제.
<laughs> 그 밤에는 뭐 의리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아, 아니, 아니. 아, <laughs> 넘어가세요.
난 이건 좀 쓸쓸할 것 같아. 초반에는 막 표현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지금 눈에 띄게 변하는 걸 보이고 나한테 관심도 없고 연락 빈도수가 줄면은 허탈? 쓸쓸? 이 느낌?
그게 외로움이에요. 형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데 혼자서 자기 세뇌를 개한 거지. 난 이거 외로움 아님. 개 빡침성. <laughs> 형은 계속 혼자 그런 거야.
아, 나를 위해서?
음, 자기 방어. 살짝 패스지.
음, 외롭다는 느낌이 정, 정의가 뭐냐? 외롭다의 정의가?
외롭다의 정의.
어, 혼자다. 연애를 하고 있는데도 혼자인 느낌.
인간은 원래 혼자인데?
무슨 인간이 혼자대? 그럼 난 뭐야?
너, 너 둘이냐?
어?
네 하나잖아.
그럼 우린 하나네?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상대방이 변한 걸 느꼈던 적은 없었어.
아, 진짜로?
그래서 이건 잘 모르겠어 사실.
아, 형이 눈치가 많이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눈치가 그냥 없는 게 아니라 많이 없네요.
아, 사귀면서 음.
<laughs>
상대방 여성분이 너한테 변했다고 느낀 적이 있어?
나랑 있을 때 핸드폰 시간이 많다든지 아니면은 뭐 빨리 집 가려 하는지 표정 자체가 변화가 있어요. <laughs> 나 지루함성 이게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나는 그런 경험이 없어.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
야, 저,
<laughs> 아 이게 솔직하게 말해야 되잖아.
그럼 나만 불쌍해지잖아. 아니야, 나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저 뭐, 경험 아닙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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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아니 그런다고요. <laughs> 아니 매긴 게 아니라 기억이 없다니까 그런.
맥이네. 여우야? 미친 거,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진짜 와, 여우다.
여가 아니라.
이제 누가 봐도 나랑 만나도 신나 보이지 않고 그냥 집에 가고 싶어하는 게 보이고 편한 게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말로 못해. 끝날 것 같거든. 그러니까 혼자 가지고 있어. 혼자 집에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뭐 이러고 <laughs> 이거야.
경험담이야?
<laughs> 아니 아니.
어.
아니 대부분 드라마도 보면 그래.
뭔 드라마인데 말해봐.
그게 우리는.
오, 와, 이거 말하네?
음 맞죠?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 이 말이 왜 나왔겠습니까?
어쨌거나 나는 여자친구가 있으면은 나의 개인적인 이야기나 나의 진짜 심각한 고민 이런 건 난 다 얘기하는 편이거든.
음.
근데 어느 순간 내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지 않고 그냥 건성으로 듣는다면은 어, 좀 외로워질 것 같긴 해요.
어.
어, 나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내 이야기를 안 들어줘. 그럼 너무 속상하죠.
맞아, 맞아. 사람이 좀 이기적일 수 있어. 좋을 때 옆에 있어준 것보다 솔직히 정말 힘들 때 옆에 있어주면 좀 기억이 조금 많이 남긴 해.
응. 아, 아 그렇죠.
좀 더 남죠. 특히 아플 때나.
떨어졌을 때 면접이나 어 그때 술 마실 사람 필요하거든요.
아, 어,
그때 연인이 술 마시면은 그만한 게 없어요 또.
그렇긴 하죠. 그게 최고의 격려와 위로거든.
맞아.
이때 여자친구가 내 곁에 있어주면은 사랑이 커지고,
맞아. 그 타이밍이 정말 더욱 커지냐 작아지냐인 것 같아.
맞아. 또 연애를 안 할 때라도 갑자기 친구가 너 어디 아파? 하면서 죽을 보내주면은 조금 막 이 사람이 다르게 보여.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 이성에게 마음이 생기는 순간이다 이건.
그래서 사랑은 타이밍이란 말이 여기서 좀 많이 맞는 것 같아.
맞아. 내가 진짜로 한없이 갑자기 너무 힘들 때가 있어. 근데 그때 연락 오는 사람한테 정말 의지랑 기대게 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 반대로 상대방이 나한테 의지 안 해도 그것도 그래요.
오, 오, 맞아, 맞아.
왜냐면은 나는 얘를 그만큼 생각하기 때문에 의지를 하는 거잖아.
어, 맞아.
나도 얘도 같이 나한테 의지해줬으면 좋겠거든. 아니, 난 오히려 이게 더 큰 것 같아. 나한테 의지를 안 하면 좀 더 오히려 외로워지는 것 같아.
아, 물론 친구한테 말할 수 있는데 나한테도 말할 수 있는 걸 내 친구한테 말하고 나만 모르는 이야기야.
아, 왜냐면 자기 이 개인적 이야기를 나한테 이야기하는 게 나를 그만큼 믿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나한테 의지를 안 해도 그런 것 같아요.
하, 나 이거 공감합니다. <laughs> 내가 그만큼의 존재가 아닐 것 같은 느낌?
그쵸?
맞아, 맞아. 나 이거 이외에도 좀 외롭다고 느낀 게 연애하면서 되게 헤어지자는 말을 밥 먹듯이 해. 무기로 삼아.
음, 그게 외로워?
아니, 그게 아니라요. <laughs> 아니, 나만 좋아하나라고 느끼니까 그러면 외롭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단계별로 가는 거예요.
아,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이거 오늘 태클 많이 거네요.
그래서 <laughs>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외로워져?
<laughs>
그래서 다른 여자를 막 보게 돼, 그러면?
아, 왜, 너 오늘 왜 그래요?
<laughs> 헤어지고 바로 다른 사람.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헤어질 말을 끊임없이 하니까 왜 나 좋아하긴 하나?
음.
이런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외롭지, 연애하면서.
제가 딱 말해드릴게요. 그럼 안 좋아하는 겁니다.
야, 이때가 연애 뭐 하면서?
아, 근데
<laughs>
나는 그런 것 같아. 내가 잡고만 있는 연애? 내가 놓으면 무조건 끝나는 연애.
음,
그러면 외로워. 외로워도 잡을 수밖에 없어서 외로운 걸 계속 견뎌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난 그게 너무 비참한 것 같아. 그 사람의 보이잖아, 표정이랑 눈이랑 행동이. 이거는 외로운 게 아니야. 비참해.
데이트를 하면서 나만 만나자 할 때.
아, 나만 만나자, 나만 계획 세우고.
어, 나만 계획 세우고 나만 되게 기대를 해. 그 된날.
음,
근데 얘는 어느 순간 피하려고 하고 막 가짜는 핑계만 대. 햄스터 밥 줘야 된다 이런 느낌부터 해가지고.
그가 어떤 연애를 해오신 건가요?
아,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약간 되게 말도 안 되는 핑계 대는 거.
음,
그런 걸 딱 느껴지죠. 아, 얘는 안 좋아하나? 저는 이거 이외에도 마지막으로 영혼이 없을 때 좀 많이 느끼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이야기를 해. 집중 있게 막 주의 깊게 말을 해. 어, 흥분해서 나 이랬어 이래 이래 이랬어 이랬는데 어, 그냥 핸드폰 어 그지 그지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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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럴 때 아 뭔가 난 벽이랑 이야기하는 느낌이야.
그럼 외로워?
아니 뭐 로봇이에요. 아니 뭐 내가 서운하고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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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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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이럴 때 나 외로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외로워 나 지금 찍을 때 <laughs> 외로워.
알았어. 장난쳤어, 장난.
아, 나 좀 <laughs> 나빠.
아니야, 사람들이 나 나쁘게 보겠다. 알았어. 얼굴 착해지세요.
그러니까 공감 안 해주고 뭐 너 왜 그래? 너가 좀 잘못한 거 아니야? 이렇게 내 편 안 들어주고 이럴 때 좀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진짜 안 외로워. 난 사실 연애를 안 해도 안 외롭고, 연애를 할 때 외로웠던 적은 그냥 이 사람이 나를 의도적으로 힘들게 했다 생각이 나는. 나 때문 아님. 그러니까 얘 때문이지. 네가 잘못했어. 나 진짜 잘못 없어.
빡치네.
빡치지. 그래서 차라리 헤어지면 더 안 외로웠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음.
그 마인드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를 비참하게 만든 사람과 굳이 굳이 만나고 있을 필요가 없어. 뭐 예를 들어서 표현이 안 맞아. 그럼 어쩔 수 없지. 둘이 다른 건데 안 만나면 돼. 또 나를 이제 우선순위를 생각하지 않고 뭐 뒷전을 생각하는 사람을 굳이 내가 시간과 노력을 써서 만날 필요가 있나 이거야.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이고 사랑해서 혼자 있으면 될 것 같아.
근데 궁금하긴 해요. 음. 남자친구가 또 어떻게 하면은 여자친구분들이 외로워하는지.
형이 했던 행동들을 한번 돌이켜보면은 <laughs> 반성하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유난히 F가 좀 강하잖아요.
아, 그렇죠.
사소한 행동에도 되게 나는 크게 와닿기 때문에 조금 어, 나 그럴 수도 있어.
너무 좀 크게 느꼈을 수도 있고 상대방 그게 아닌데 그럴 수도 있죠.
솔직히 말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가 잘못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
오.
무편 안 들어주기.
<laughs> 외롭네요. <laughs>
근데 이 외로움이라는 게 한번 정말 외로웠다가 디딛고 올라가면 극복이 되는 것 같아.
맞아. 진짜로.
음,
한번 진짜 외로워서 아예 그냥 털어버리면은 그 다음 생각도 안 나.
맞아요. 더 높이 도약을 할 수 있고 그 외로움이 좀 있어야 발전이 된다 생각해 나는. 나는 그래서 외로움이 한 번씩 좋아.
그래? 나랑 반대다. 나는 굳이 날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랑 만날 필요가 없다 생각하거든.
아, 난 외로워야 좀 강해져.
그런 타입. 오케이. 여러분들은 혹시 연애 중에 외로웠던 경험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그걸 한번 읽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